오늘도 오일 나왔습니다. 며칠 동안 계속 한 영하 십 도권 정도로 한 오늘이 한 삼 일, 저번에 그 뭐 눈 오고 쭉 눈 오고 나서 굉장히 또 막 그래서 한파가 영하 십 도 계속 유지가 된 며칠 동안, 이게 며칠 전부터 이 뭐 가스 냄새가 나더라고. 이게 가스 냄새가 이게 어디서 가스 냄새가 나나 했더니만 그 이 가스 냄새가 어디서 나냐면 저, 저 주행 감속기 있잖아요. 감속기. 주행 감속기에 보면은 그 벨로실이라고, 벨로실이라고 그 감속기하고 그 외부하고 이렇게 막아주는, 그래서 이제 그 감속기에 그 기아오일을 갖다 이렇게 막아주는 셀이 있는데, 겨울 되면은 이게 딱딱이 경화되잖아요. 이게 셀이, 셀이 경화되면서, 경화되면은 이게 막 밀착이 잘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미세하게 새는데, 눈으로 보이지도 않는데 미세하게 샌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새면은 그게 냄새가 나요. 그래서 약간 가스 냄새 같이, 그 기아오일 보면 막 좀 특유의 냄새가 나잖아요. 좀 뭐랄까, 막 좀 뭐 좋은 냄새는 아니지. 뭐 한 무슨 뭐 그 연탄가스 냄새 같이 그 좀 약간 구린내가 나지. 구린내가. 구린내, 뭐 가스 냄새 같이 그 구린내가 나는데, 그게 이제 그 감속기 거기에서, 감속기에서 이제 기아오일이 아주 미세한 누유로 해서 이게 냄새가 나요. 그러니까 좀, 아, 이것도, 아, 하여튼 뭐 추워서 그러지. 원인은 추워서. 그러니까 개거 터파기를 전에 그 춥기 전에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깃발 저 가운데 꼽아놓은 게 그 센터인데, 개거, 개거 폭이 한 일 점 오, 높이도 일 점 오 정도 되는. 그때 여기까지 다, 다 팔았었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날 따를 때. 어, 여기에서 또 이만큼 또 연장해서 여기까지 팔아 그러네. 참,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서 이제 땅이 얼고 나서 이게 팔려면 어렵잖아요. 또 땅 팔, 땅이, 땅이 파지냐고 그래서 지금 한 땅이 지금 한 여기까지 팔았는데, 여기까지.
이게 땅이 계속 뭐 영하권으로 계속 내려가게 되면 뭐 땅이 계속 영하권으로 내려가면 이게 누적, 누적이 되면서 이게 얼어요. 이게 누적이 되면서 오, 하루는 뭐 오 센티미터 열다가 그 다음에 뭐 십 센티미터 열고 십오 센티미터 열고 이십 센티미터 열고 막 계속 계속 불과 뭐 며칠 전만 이, 삼 일 전만 해도 이게 얼은 게 뭐 한 금방 파였어요. 그냥 겉에만 얼어갖고 처음에는 막 영하 십 도 내려갈 때 영하 십, 처음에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갔죠. 또 그래서 뭐 많이 한 데는 막 이런 데 봐봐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얼었잖아. 막 이십, 삼십 센티미터 이게 막 계속 얼면은 이게 타고 들어가요. 막 이게 얼음이 막 계속 점점 어, 지금 한 이십 전 정도 얼어서 이십 전, 이십 전 얼어서 이빨 바가지를 가져왔는데 이빨 바가지를 안, 안 파지면 이빨 바가지로 팔려고 어, 얼음, 얼음 데 먼저 이제 걷어내고 얼음 땅 저희가 지금 터파기를 더 해야 되니까 이만큼. 그리고 또 바닥도 이제 나 얼기 전에 바닥도 다 잡아놔야 돼요. 다 잡아놔야 되는데 또 얼은 상태에서 또 바닥 잡으려면 이게 또 얼어서 또 잡기 어렵지. 또 바닥 잡기 어렵지. 엄청 얼어지. 수분이 많은 곳일수록 더, 더 얼죠. 또 수분이 많은 곳. 눈비가, 눈비가 오는 바람에 또 이게 땅이 젖잖아. 젖은 다음에 또 날이 추워지면 더 얼죠. 이게 더 얼어. 그냥 추워진 것보다도 눈비 오고 나서 얼, 추워지면 땅이 더 얼어요. 이게 물을 먹으니까, 물을 땅이 이제 물을 먹고 오니까 이제 더 얼어. 지금 뭐 어째 동토를 갖다 다 걷어내야 돼. 지금 이거 팔려면 동토를 일단 이제 동토, 동토를 다 걷어내고.
여기 이게 막으면 안 되거든. 이게 또 막으면 물이 안, 물이 안 빠지잖아. 이게 또 막으면. 에이, 잠깐만. 여기는 이쪽에 또 이게 개거 이렇게 해놨는데 또 물이 조금 비 오면 또 내려오시는데, 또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거 파놨어요. 물 고이지 말라고 파놨는데, 잠깐만. 흙을 또 쌓아놓고 뭐 이쪽으로 다 배로 그냥 이쪽으로 내려오게 해야죠. 개거 터파기 한 대로. 흙을 지금 흙을 놔둘 데가 없으니까 그냥 막아버리고, 이게 동토를 갖다 다 일단 걷어내고, 동토를. 저기 지방도 현장 이런 데는 이게 개거 터파기 같은 거 하면 바로 그냥 자리 바로 나 그냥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빠르면 그날 그냥 바닥 공구를 치고 그랬는데, 여기 이상하게 사람이 없는 건지 사, 뭐, 뭐가 없는 건지 하여튼 한참 놔둔 다음에 이게 바닥, 그 바닥 공구를 그거 그때 치더라고. 그냥 한 나, 놔둔 다음에 이 뭐 얼리고 뭐 비 오면 또 막 쓸려 내려가서 또 다시 하고, 이거만 지금 저 밑으로 해서 막 한 세네 번을 다시, 그때 저기 어디야 그 교량 밑에 개거판데 그 몇, 몇 화, 한 이 화 전인가? 바로 거기가 거기 저기죠, 저기 지금 저 밑에 판 건데 이게 쭉 연결돼서 여기까지 이제 밖으로 이제 나와서 여기까지 이제 판 건데, 아직 아직도 공구리 지금 그, 그 올린 지가 언제 돼? 그, 그 지금 한 달도 넘었죠, 이게 공구. 아직까지, 아직까지도 저기 뭐냐, 아직까지도 안 돼 있어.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공구를 안 치니까 계속 뭐 비 오면 또 뭐 흙탕물 내려서 치우고 또, 뭐 덕분에 뭐 일이야 많이 했지 뭐, 뭐 했던 거 또 하고 했던 거 또 하고 그러니까. 그래 뭐, 뭐 회사는 손해긴 한데, 에휴. 왜 그렇게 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뭐 이렇게, 에이. 뭐 그렇게 일을 하니까 뭐 한겨울에도 이렇게 날이 추워도 날이 추워도 하는 거지 뭐. 그래서 날이 추워도 에휴, 이제 와서 또 뭐 지피에스로 또 저 지피에스 또 가져왔네. 또 지피에스 저거. 웃긴 게 또 뭐냐면, 아니 터파기를 이렇게 하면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보통 이제 <laughs> 터파기 하면 찍어주면서 하든가 바로 바로바로 이걸 찍어주잖아. 터파기를 하면. 전에도 내가 올렸지만 보통 뭐 레벨기나 지피에스나 갖고 판 다음에 판 다음에 이제 레벨 갖다 찍어주면서 어떻게 어떻게 확인을 하면서 이제 이게 파라고 하지. 어, 봐가면서 하는 거지 이게. 여기는 어떻게 된 게, 판 다음, 판 다음에 저걸 보더라고. 판 다음, 판 다음에 보고 잘못되면 또 그때 수정을 해요. 또 며칠 후에 또, 아이고, 높은데 하고 또 <laughs> 판 다음, 판 다음에, 팔 때 수정을, 팔 때 수정을 해야지. 장비가 있을 때 수정을 하는 게 아니라, 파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일단 장비로 딱 잡아놔. 그 다음에 장비, 장비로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 노, 바닥이 뭐 더 나가야 되네 하고, 뭐 아니면 에, 뭐 구간이 더, 이것도 지금 없었는데 여기다 또 깃발 꼽아놓고 더 나가야 된다 그러고, 뭐 바닥을 또 뭐 다시 잡아야 된다 그러고. <laughs> 아, 장비는 뭐 계속 또 일하는 거지 뭐. 계속 또 뭐 아니야. 저, 저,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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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들고 있잖아, 저 지금 저, 저, 저 지피에스 들고 지금 또 찍어보잖아. 어, 어저께, 어저께 해놓은 또 얼었을 거 아니야. 얼었는데 이걸 또, 또 잡으려면 엄청 어렵지. 또 이게 또, 또 동토 또, 또 그 얼은 것도 긁어내야 되고 또. 어, 계속 일하는 거야. 이거 계속 뭐 쉬지 않고 일해야 돼. 뭐 <laughs> 끝날 때까지. <laughs> 에이, 그건 또 현장에서 또 뭐 그거 갖고, 아, 뭐 뭐라 그러면 안 돼. 또 괜히 그러면 잘려. <laughs> 또 그냥 시킨 대로 해야지. 아, 여기 지금 현장에서 탱기사 한 명 있었는데 그 양반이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데, 그 양반도 처음에 시킨 대로 했지. 한 거 보니까 에이, 아이 뭐 개갈머리 안 나네 뭐 이런 거 보면 뭐, 야, 뭐 일을 저렇게 하냐더니 뭐 저기, 야, 이거 뭐 일을 왜 이렇게 하냐 막 속으로는 이제 답답했나 봐. 근데 이만 결국에는 뭐 뭐라고 그랬는지 하여튼 아, 잘렸잖아. 그래갖고 잘, 잘려갖고 딴 데 갔지. 딴 데. 그냥 시킨 대로. 아, 현장에서는 잘못된 걸 시켜도 그냥, 아, 그냥 시킨 대로. 어차피 장비는 어차피 뭐, 뭐 우리가, 우리가 이 일을 주체가 아니잖아. 주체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시킨 대로만 하는 사람들이라서 잘못 파면 또 잘못 팠다 뭐 그냥 시킨 대로 파고 잘못되면 또, 또, 또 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장비의 운명이야. 이게 장비의 운명. 아휴, 또 얼든가 말든가. 얼면 얼어서 또 뭐 잘못되면 또 얼음 땅 또 걷어내고 또 안 온, 안 온 땅 또 집어넣고 뭐 그럴 수밖에 없죠. 또 뭐, 어, 얼마 이거 지금 안 파잖아 이것도. 에휴, 짜증나긴 하지. 근데, 근데 어차, 뭐 어차피 장비라는 거는 근데 어차피 장비는 움직이, 움직이면 장비야. 그냥 움직, 움직이면 돈 줘. 하여튼 움직이면, 움직여서 땅 파고 그러면 돈 나오잖아. 그냥 뭘 또 찍어보려고 왔다 갔다 하는지 또. 아이고 참. 어저께도 그 개거 어저께 그 저기 교량 그 안에 요 정도 끝에가 가쪽에 이 정도 한 이십 전 정도를 날려야 된다, 날려야 된다 하더라고. 그, 그 밑에. 그래서 표시를 해놔서 날려야 된다고. 오늘 또 와보니까 구태 안 날려도 되는 것 같은데 그걸 날려갖고 막, 아, 또 그거 막 까느라 또 막 얼음, 얼음 땅 까내느라 한 차를 꺼내놨죠. 또 안 들어가서 또 한 차를 또 끄집어내고. 에휴, 에휴. 이 뭐, 그러면서 또 뭐, 일을 뭐 이따위로 하냐 뭐 어쩌느니 막 그런 소리 하면 이제, 아이, 뭔데 뭐 장비가 뭔데 뭐 이따위로 하느니 막 그런 소리 하면 이제 잘리지. <laughs> 잘려. 저 사람 쓰지 말라. <laughs> 절대 하여튼 시킨 대로만 해야 돼. 시킨 대로만. <laughs> 또 뭘 또, 또, 뭘 또 표시하려고 또, <laughs> 또. 어저께 표시, 어저께 안 돼, 어저께 안 돼랑 오늘이랑 또 틀릴 수도 있어. 뭐, 또, 또 다시 파야지 뭐 또 그럼 막, 또 파고, 막. 수정을 몇, 도대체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 나도. 수정을. 또, 또 팔 때 이렇게 해서 하면 괜찮아요. 또 팔 때 파고, 뭐, 이렇게, 이렇게 파다가, 어, area, 응. area가 안 나오면 뭐, 더 팔아, 옆으로 그러면 뭐, 더 파면 되지 뭐. 간다, 일 다 끝나고, 또 땅까지 얼고 그러면, 또 다, 다시 팔아 그래 봐. 이거 또 그러면 막, 얼음 땅 또 해야 되고, 응, 복잡하지 또 일이. 그리고 회사가 잘 되려면, 그러니까 회사가 잘 되려면, 그 직원들이, 직원들이 똑똑해야 돼, 직원들이.
일하는 사람들이야 뭐, 일하는 사람들은 그냥 시킨 대로 하니까 우리 같이 시킨 대로 하는 게 또 맞는 거고, 시킨 대로. 잘못된 거, 뭐 잘못된 거 혹시라도 뭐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면 또 얘기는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뭐 이, 이렇게 하면 뭐 아니냐, 뭐 한번 또 얘기를 하는, 하면 좋긴 한데 또 그것도 기분 나빠하는 사람들이 있어. 또 괜히 참견하고 뭐 시킨 대로 안 한다. 시킨 대로 일단 하고, 시킨 대로 하고, 잘못되면 또 하고, 어, 장비 어차피 뭐 우리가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우리가 손해보는, 우리한테 더 되려 득이죠. 득이요. 어떻게 보면 득이지. 일은 하니까 그래도 일만, 일을, 일을 더 만들어주잖아, 이거. 그런, 그런 거지. 그게 뭐, 몰랐는데 또 회사마다 또 저기 뭐냐 상황이 안 좋은 데가 있어요. 또 상황이 안 좋은 데가 뭐 이렇게 큰 공사하면서 막 큰 자원 갖고 하는 회사가 아니라 작은 자원 갖고 운영하는 회사들 있죠. 막 공사 규모도 작고 그런 데서는 이제 까지지. 막 이렇게 막 만약에 뭐 공기가 짧은 것들 있잖아. 그런데 절대 막 그런 데는 진짜 장비의 어떤 역량이 상당히 중, 중요한 데가 있어요. 역량이 진짜 장비의 장, 그런 데는 막 진짜 장비가 큰 소리 치고 장비가 뭐 소장같이 막 한 데가 있어요. 막 진짜 그런 데서는 뭐 큰 소리 칠 수 있어요. 뭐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뭐 어떻게든. 왜냐면 또 현장에서 적자를 봐서 어이씨 까졌다 그래서 까지, 까지고 그러면은 또 그걸 또 장비대가 뭐 늦게 나온다든가 아니면 회사, 회사가 망하면 일단 회사 생각해야지. 회사가 망하는데 뭐, 뭐 이게 또 장비는 이게 그 사, 이게, 이게 사업이잖아. 사업. 사업이죠. 이게 뭐 복, 목수 철근들 이게 그것도 내려 이제 하도, 하도로 들어가고 걔들은 목수 철근 이런 건 사실상 인건비 아니야. 인건비, 인건비. 이거는 장비는 사업이라고, 사업. 이게 우리 기사들은, 기사들은 저기 인건비를 받지만 장비 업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수금을 하잖아. 수금. 사업자들을 갖고 수금을 하잖아. 그러면 같은 사업자들이라고 어떻게 보면 같은 하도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장비도 하도라고 봐, 봐야 돼요. 어떻게 보면 일을 하는 하도지. 시킨 대로 하지만 물론. 근데, 근데 만약에 그 하여튼 그 사업, 사업에, 사업이 안 돼서 진짜 뭐 돈 적자다 그러면은 장비도 떼일 확률이 높아요. 장비도 떼일 확률이 높지. 그렇게 뭐, 뭐 일반적으로 이제 큰 공사 말고 이제 뭐 수의계약으로 하는데 뭐 아주 작은 금액으로 하는 자본, 작은 금액, 뭐 저기 공기도 짧은 뭐, 뭐 며칠짜리 뭐 이런 거. 그런 데는 막 이제 장비 하루 이틀 더 일하면 진짜 뭐 가져가는 게 별로 없고 장비가 다 가져가고 뭐 돈은 장비가 다 가져가고 뭐 업자들은 남는 게 없다 그러면 나중에 그 장비 쓰지도 않아요 <laughs> 서로. 뭐 남아야 장비를 쓰지 뭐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아, 지금 이거 잘 봐야 돼 지금. 여기다 여기다 던져놓으면 안 돼. 이거는 이쪽으로 나갈 거니까. 아, 이거 얼어놓고 내가 똘째라는데 일단 막아놓고. 그러니까 이 상황에 따라 그런 걸 잘 판단을 해야 돼요. 상황에 따라 뭐 무조건 뭐 시킨 대로 한다. 꼭 그것도 좋은 것만 아니야. 상황에 따라서 어떤 이런 데는 뭐 돈만 회사잖아. 그러니까 뭐 되든가 말든가 뭐 그냥 어차피 시킨 대로 하면 되고. 그런데 이제 그 수의계약이라 이런 데는 또 업자들이 또 물어봐요. 또 업자들이 이제 또 그런데 그런 데일수록 그 장비에 대한 어떤 의존도를 또 의존도가 높지. 그러니까 이제 그 업자들이 상의를 해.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좋겠냐. 하면 장비들이 또 조언을 하지. 또 아, 이, 이런 거 어떻게 해서 해야 된다. 그러면 이제 또, 또 일이 잘 되고 그러면은 그 장비 또 이제 계속 이제 믿고 써주는 거. 또 이제 뭐 돈도 잘 주고 그런 데는 또 수의계약 뭐 이런 데는 뭐 뻔하니까 일하는 게 일, 일하는 거 자체가 뭐 금액이나 뭐 크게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되레. 근데 작은 공사들이 이제 장단점은 다 있어요. 작을수록 이제 그 적, 적, 이런 큰 데는 이제 누적 적자를 갖다가 처음부터 이제 이 누적이 누적이 되지. 이제 적자가 누적이 돼갖고 나중에는 처음에는 이제 뭐 큰 돈 갖고 하니까 아, 뭐, 뭐 하루 이틀 빵꾸 나도 티가 안 나잖아. 예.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뭐, 진짜 뭐, 장비 뭐, 한, 한 달, 뭐, 몇 달을 더 쓴다 해도 걔네들은 이제 감안을 해서 공사를 다 하죠. 감안을 하는데, 이제 그런 이제 누적이 계속 이제 쌓이고 쌓이고 그러면은 나중에, 나중에 이제 적자가, 적자 폭이 커지는 거지. 회복이, 회복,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이제 <laughs> 돈 없어서 공사 못한다 뭐 이런다고. 결국에는 이제 사업주만 죽어나는 거죠. 사업주만, 사업주만 죽어나는. 사업주들이야 뭐 직원들 다 선발해 놓고 뭐 맡겨놓고 하는 거잖아. 뭐 소장이고 뭐고 뭐 그냥 다 그러다가 이제 거덜나는 거지, 한마디로 이제. 그래서 이제 모든, 원래는 모든 일들이 상의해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상의해서 아무리 해도 서로 알고 일에 대한 개념을 알고, 그래서, 그래서 티비엠도 하는 거고 작업회의도 하고 원래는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개념도 아, 알고 어느 정도 알아야 되고, 개념, 작업 개념도 알아야 되고 어느 정도는 뭐 관심도 없는 사람들도 있지요. 뭐, 뭐 어떻게 되든가 아마 그냥 또 개념, 개념에 대해서 뭐 별로 관심도 없는 사람들도 가. 이게, 이게 파이프가 여기지. 조심해야죠. 이게, 이게 상수도 이게 근데 지금 여기가 센터야, 센터. 어, 센터인데 뭐 한 센터 이게 일 점 오니까 기초폭이 센터에서 칠십오 전씩 나가잖아요. 그래서 또 여유, 여유 공간 묵수까지 일하려면 오십 전 잡고 오면 일 점 이. 그래서 센터에서 양쪽으로 일 점 이가 나가야 되죠. 터파기 폭은 여기까지는 먹어줘야지. 뭐 조심해서 싹 다 그냥 붙였거든. 아까 여기 <clears throat> 끝 지점 대략 이 정도 되는데 아까 뭐 깃발 뽑아내버려서 어, 그 폭만큼 폭은 나와, 폭은 충분히 나오게 이게 넉넉하게 깠는데 대략 이 정도 될 거야 아마. 그 깃발을 깃발이 아까 한 이 정도, 이 정도 있었어요. 지금 깃발이 이 정도. 여기까지만, 여기가 그 경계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게 도로, 도로 부지랑 하천 부지랑 경계. 하천 여기까지만 빼놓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하천에서는 이제 뭐 하천팀에서 관여를 하나 보더라고. 그래서 이제 하천팀 지금 여기도 공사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까지 이제 도로에서 이제 하는 거는 이제 도로 부지는 데까지만. 에, 근데 뭐, 에, 아까도 직원이 와서 이건 뭐 거의 뭐 한 백 미터 넘는데 총 다 해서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데 혼자 이거 구배를 다 마셨잖아요. 혼자서 그냥 뭐 레벨도 없이 그냥. 레벨 좀 마지막에도 레벨 한번 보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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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지도 모르고 하여튼. 당연히 저기서는 하천팀 저기 경계는 하천, 하천팀에서 마, 맞추면 되긴 되지만 여기는 도로 있는 데까지 끝 지점은 구별 한번 보라니까 뭐 맞는다고 신경도 안 쓰더라고. 뭐 그래서 그냥 하여튼 그냥 알아서 스스로. 분명히 이게 여기까지 기초가 나갈 것 같은데, 어, 일단 뭐 여기 이제 개거니까 이제 개, 개거는, 개거는 버림이 들어가요. 개거는 비형축구는 바로 기초고 바로 가다 대고 기초를 치고, 음, 개거는 기초가 들어가고, 아, 저기 버림이 들어가요. 버림이 들어간다는 거, 버림이 들어간다는 게 뭐냐면은 이제 철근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철근이. 버림이 들어간다는 철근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V형 출구는 대부분 저기 V형 출구 큰 것도 이제 V 사이즈 큰 것도 안 들어가요. 그냥 기초가 바로 들어가고, 지금 현재 이제 이것도 저기서부터 요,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파잖아. 그러면은 뭐 구배율 계산해갖고 여기서부터 끝 지점까지는 구배를 한번 찍어주면 좋잖아요. 그러면 일하기가 아무리 사람 눈으로 한다 해도 이게 착시라는 것도 있고, 사람 눈으로 하면 이게 이렇게 봐도 이제 뭐 내려오는 구배를 이렇게 그냥 눈으로 보고 이걸 계, 계산을 하는 거 아니야 지금 현재. 또 착시, 착시가 날 수도 있고, 사람이 하는 거는 물론 뭐 잘, 잘, 잘 보는 사람이 해야 이것도 맞겠지만, 잘 보는 사람이 있죠. 뭐 이 구배를 잘 보는 게 또 이게 능력이, 이것도 잘 보는 것도, 구배를 잘 보는 것도 눈으로 보고 그것도 능력이죠. 뭐 그것도 이게 다 구배를 스스로가 내가 혼자 맞춘 거야. 이거 구배를 그냥 스스로가 그냥 뭐 찍어주지도 않더라고. 뭐 터파기 하고 나서 이렇게 찍어주고 끝, 끝 지점까지는 그래도 계산을 해서 자기네들이 대략 어, 어, 어느 정도까지 떨어지겠다, 구배가 어느 정도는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음, 뭐 그냥 귀찮은 건지 뭐 하는 건지 하여튼 뭐, 뭐 알아서 맞추라는 건데 몰라, 뭐 알아서 맞추고 뭐 책임은 안, 책임은 안 지니까 뭐 우리가 뭐 무슨 책임은 안 지. 근데 우리가 맞춰 구배가 뭐 역구배가 난다 해도 책임은 없지 뭐. 그냥 알아서 맞추라니까 뭐. 알아서 맞추라 그러면 그냥 알아서 맞추면 돼. 그냥 뭐 지네들이 뭐 측량 안 하면 뭐 안 했으니까 뭐 나중에 또 뭐 수정하라 그러면 수정하면 되고, 또 이번 일을 또 두 번 하는 거지. 또 수정하게 되면 또 얼음 땅 또 걷어내고 또 여기까지 지금 터파기를 어저께 여기 최, 최고 책임자가 여기서까지 빼놓으라고 그랬는데 오늘 또 안 나왔어. 최고 책임자가 여기 안 나왔어. 이게 직접 이 양반이 오늘 어저께는 최고 책임자가 혼자 나와서 여기서 이제 지시를 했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뭐 눈으로 보고 맞추고, 이쪽은 좀 많이 낮췄어요. 이쪽은. 여기가 일 점 오고, 여기 일 점 오가 되면 여기가 한 일이고 한 이 정도 되겠죠. 오 미터. 그러면 거의 뭐, 내 생각에 그래도 이 정도 레벨은 거의 맞춰야 될 것 같아. 개고가. 이게 계획고라고 하더라고. 계획고면 여기가 이제 이 정도까지 성토 올라온다는 얘기죠. 계획고라고 하더라고. 이렇게 여기 이쪽에 위에 상단 부분이 하천 팀에서도 여기가 계획고인데, 그죠? 계획보다, 계획고보단 낮아야지. 그래도 이게 보기에도 올라와 보면 이상하잖아요. 이게 또. 구배만 나오면 돼. 구배만. 저쪽이가 이제 물이 빠져나갈 데가 없으니까 또 비, 비 올 수 있지 또. 뭐. 일한 동안. 저것도 다 완전히 되려면 또 저것도 한참 걸리죠. 저 뭐 철근도 넣어야 되고 개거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죠. 저 눈 비 오고 막 이러면 이제 물 빠져나가야 되니까 이제 최종적으로 빠져나가야 파져야지 땅에 이게. 에... 어지로 그냥. 에이, 참. 얼음 땅에 이렇게 뭐 안 돼, 안 돼. 막 뿌레가루 깨야 돼요. 깨, 깨서. 이 정도나 얼었으니까 이게, 나 그나마 이제, 그나마 조금이라도 파지는 건데, 더 얼면 뭐.